안녕하세요. 스마트중개사 금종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공간은 안양시 동안구 관양동 금강펜테리움 IT타워 십구 층 코너 호실에 위치한 프리미엄 지식산업센터 사무실 임대 매물입니다. 이면 코너 확장 구조로 채광, 개방감 전망이 탁월합니다. 파사드 출입구 디자인으로 입주기업의 이미지도 함께 살릴 수 있는 공간이에요. 계약 면적 육십삼 평 이크, 전용 면적 삼십이 평 이 개, 발코니 확장 삼십팔 평, 실사용 면적이 넉넉하고 활용도가 정말 높습니다. 내부는 룸 삼 개의 대표실, 회의실, 연구실 등 자유구성, 전용 창고, 팔 호 탕비실 플로, 이미지월, 팔로 블라인드, 깔끔하게 마감된 풀인테리어, 바로 입주 가능해요. 천장고는 이 점 팔 미터, 전력 이십육 킬로와트, 기계나 장비 사용도 무리 없고 공간 구조상 다양한 업종에 모두 어울리는 공간입니다. 주차는 사 대 가능, 건물 전체 천이백이십오 대에 수용 엘리베이터도 승용, 비상용, 화물용 모두 완비되어 있어 물류, 방문객, 직원 이동 모두 편리합니다. 사 호선 인덕원역 도보 십 분 거리, 접근성도 뛰어난 입지. 임대 조건은 보증금 이억 이천만 원, 그 월세 이억 이백만 원, 즉시 입주 가능, 협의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영일영 사삼이칠 구영팔구 스마트중개사 금종민에게 전화주세요. 현장에서 직접 보시면 채광, 구조, 뷰, 완성도 모두 만족하실 거예요. 기업 이미지를 높여줄 고급형 코너 사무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